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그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좀 나눌까 싶습니다. 거기에 그 아들 둘을 데리고 아주 부유하게 살던 아버님이 계셨는데, 그 둘째 아들이 자꾸 자기 몫의 재산을 미리 좀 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걸 결국 아버지를 설득해가지고 들고 나가서 다 탕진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돈이 없어지니까 결국은 집 생각밖에 안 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이제 돌아가야 되겠다 마음 먹고 돌아오는데 예기치 않게 아버님이 기다리고 계셨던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뛰어나와서 그 냄새나는 아들을 안고 환영하면서 또 큰 잔치를 베풀어서 환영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 그 형님은 굉장히 거기 충실하게 아버님 밑에서 잘 있었는데, 형이 동생에 대한 특별 대우를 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또 시기심이 발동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나한테는 이렇게 소도 안 잡아주고 잔치도 한 번도 안 열어주시더니 어떻게 작은 아들을 이게 망나니를 갖다가 이렇게 너무너무 잘 대접해 주느냐. 이제 그럴 때 그 아버님이 얘는 밖에 나가서 죽었다가 살아난 애고 너는 나하고 같이 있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스토리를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얘기 속에 우리가 이 가정이라고 하는 패밀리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몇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것은요. 하나는 돈으로 가정을 풀어나가려고 하는 잘못된 생각들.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아버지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패밀리로 생각한 게 아니고 하나의 경제 단위로 오해를 해서 그것을 미리 값을 해서 쓰는 그런 삶. 오늘날도 가정은 없고 가구만 있는, 다시 말해서 가정이 돈으로 하나의 해석해 나가는 그런 잘못된 생각들이 얼마나 가정을 해치고 있느냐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마 우리 동서인들 가운데도 부모님하고 대화할 때 돈 때문에 할 수 없이 <laughs> 엄마 아버지하고 얘기하게 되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평소에 뭐 아쉬운 거 없을 때는 그냥 별로 대화 안 하다가, 이런 것은 사실 우리 가정을 돈으로 풀어서는 안 된다. 가정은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사랑, 영원히 떠나선 살 수 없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가정 해체라고 하는 것이 이 시대의 금전 만능 시대에 오는 참 비극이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이 가정은 돈을 뛰어넘는 사랑의 공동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가정이라는 것은 하나의 공간을 서로 나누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있는데 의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침에 나와가지고 해질 때까지 밖에 나가서 다니면서 어떨 때는 새벽에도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 어머니 아버지 얼굴 본 지도 오래되고 또 식구들 본 지도 오래된 그런 생활을, 대학 생활을 계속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사실은 가정의 또 다른 의미의 사랑의 공동체는 공간을 같이 나눕니다. 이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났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사랑의 공동체를 해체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물론 언젠가는 우리가 부모를 떠나서 살게끔 그렇게 돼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부모 밑에 있는 동안 부모와 같이 지내는 시간을 많이 갖는 노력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가정의 달을 마금짓는 이 주간에 나는 너무 돈으로만 이 가정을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또 나는 가정에 겨우 그냥 잠만 겨우 자고 옷 갈아입는 곳으로만 <laughs> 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 한번 보면서 공간을 같이 나누고 따뜻한 마음으로 같이 나누는, 그리고 특별히 그 아버지의 마음은 아무리 자식이 잘못해도 집으로 돌아오면 받아주고 용서하고 그렇게 사랑으로 용납하는 그런 모습, 이런 것이 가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런 복된 가정의 일몫을 감당하는 우리 동서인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은 가정의 달을 마감하면서 우리도 모르게 가정이 하나의 경제 단위로 내 학비 대주고 또 내 용돈 받는 곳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저희들이 너무 가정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공간을 같이 나누는 가족들과 같이 지내는 시간이 너무 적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동서 학우들은 가급적이면 우리 가족들과 같이 지내는 것을 기뻐하게 해주시고 또 가정을 돈을 뛰어넘는 사랑의 공동체로 스스로 만들어가는 데 일조를 하는 축복된 우리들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